안녕하세요. 천구백칠십육 년 혼숙자님 법어 여섯 번째입니다.
사람마다 극기를 하면 다툼이 없을 것이요 또 원망함이 없을 것이다. 그러므로 다투지 아니하고 원망하지 아니한다면 세상은 크게 평화로울 것이며 그 애도 자연히 회복될 것이다. 각기 그 위치를 바탕으로 하여 거기에 알맞는 애를 행한다면 천하가 다 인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. 어버이가 극기하면 사랑을 일으키고 아들이 극기하면 효도를 행하며 형이 극기하면 공순한 마음이 생기며 부부가 극기하면 가정이 화순하고 군신이 극기하면 충성과 의리심이 선다. 사람 사람이 극기하면 천심이 순하고 사계절이 현저하며 삼광 즉 해, 달, 별이 현명하고 산천이 현영하며 바다는 파도가 일지 않고 바람은 잔잔하여 봉황이 한가로이 날고 기린이 들에 살며 초목이 정기를 띠고 집에는 원한 맺힌 여자가 없을 것이며 들에는 광부가 없을 것이다. 길 가는 자는 길을 양보하고 밭 가는 이는 두둑을 양보할 것이니 길을 양보하는 자는 경계하는 병력을 이길 것이요 두둑을 양보하는 이는 법정의 판관을 이길 것이다.
감사합니다.